이게 전선이고요. 전선에 전구를 연결시켜 놓은 것입니다. 그 차는 그 형태 그대로를 유지해가면서 바람을 일으키면서 자, 여기 보이는 것이 원자입니다. 전기기사를 준비하시는 전국의 사십 대 수포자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취모 스터디그룹 대표 강사 임규명입니다. 전취모에서 알려드리는 쉽고 재밌는 전기자기학 두 번째 시간이죠. <laughs> 예. 저번 시간에 뭐 배웠죠? 전기자기학이 왜 어려운지, 그리고 전기자기학에서 우리가 배울 게 뭔지, 그리고 전류는 전자의 이동이라는 것을 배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전자, 이 전자가 어떤 것이냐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우선은 그 전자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보고 갈까요? 이게 전선이고요. 전선에 전구를 연결시켜 놓은 것입니다. 자, 그럼 전자를 한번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전자가 쭉 이동을 해서 예, 전구를 지나갑니다. 이때 전구에는 불이 들어오겠죠. <laughs> 그리고 전자는 소모되지 않고 그냥 지나갑니다. 그리고선 불이 꺼지겠죠. 이때 전자는 뭐 불을 밝혔지만 본인이 뭐 소멸되거나 본인이 소모되진 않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다 버스 정류장 한 번씩 가보셨죠? <laughs> 버스 정류장 앞에서 이제 버스 기다릴 때 이제 앞에 차가 한 대 쑥 지나가면은 바람이 흉 붑니다. 그 차는 바람을 일으키면서 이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차가 바람을 일으킨다고 뭐 바퀴가 사라집니까? <laughs> 아니 범퍼가 사라지나요? 예. 그 차는 그 형태 그대로를 유지해 가면서 바람을 일으키면서 예, 이동을 합니다. 이 전자도 마찬가지예요. 전자도 이제 이동하면서 예, 그런 바람과 같은 에너지를 그냥 일으키기만 하지 본인이 소모되거나 예, 본인이 소멸하진 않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전자는 자기 갈 길을 가죠. <laughs> 이 전자가 지금 한 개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이 전자가 줄을 지어서 쭉 동시에 계속 이동을 하고 있다면 이 전구에는 계속 불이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 전자가 구리선을 어떻게 이동하는지, 그리고 전구를 지나가면 왜 전구에서 불이 들어오는지 우리는 그것을 배워야 됩니다. 제가 저번 시간에 우리가 전기자기학을 왜 배워야 되는지 말씀드렸죠. 우리는 이런 자연적인 현상을 해석하고 증명해내는 것을 전기자기학에서 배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전자가 구리선에서 어떻게 이동을 하는지, 예, 전자가 이동을 할 때 왜 불이 들어오는지 한번 우리가 증명해 볼까요? 이런 현상을 증명하고 해석하려면 이 전자가 도대체 이 전자가 예, 어떤 놈인지 뭐 하는 애인지 좀 알아야겠죠. 그래서 전자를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전자는 원자의 구성 성분이다. 자, 그러면 예, 원자의 구성 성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전자를 알려면 그럼 원자를 알아야겠죠. 원자는 모든 물질의 최소 단위를 원자라고 합니다. 자, 그럼 아까 전에 전자가 이동했던 전선에도 원자가 있겠죠? 그럼 우리 이 전선에서 원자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선을 확대해 볼게요. 확대하면 이렇게 되죠. 어, 여러분, 원자가 보이시나요? <laughs> 네, 아직 보이진 않는 것 같죠? 아직 원자는 찾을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 조금 더 확대해 보겠습니다. 원자가 보일 때까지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뭔가 좀 보이는 것 같죠? 맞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이 원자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구리도체의 원자인 것이죠. 그럼 이 원자를 좀 더 확대해서 원자가 어떤 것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구리 원자입니다. 이 가운데 크게 위치해 있는 것이 원자 핵이라고 하는데요. 이 원자 핵은 중성자와 양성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핵 주변을 돌고 있는 이것들 보이시죠? 이것들이 바로 우리가 찾고 있는 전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많은 전자 중에 이 원자의 최외곽에 있는 이 전자가 이동을 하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뭐 왔다 갔다 이동을 한다고 해서 자유전자라고도 불립니다. 자, 그러면 이 최외곽에 있는 이 자유전자가 어떻게 이동하는지 한번 우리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 구리 원자 두 개가 있습니다. 이 구리 원자 두 개에 힘을 가해 볼게요. 전기에서는 전압을 가한다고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이쪽으로 힘을 가합니다. 이때 이 최외곽에 있는 전자들은 그 힘을 못 이겨서 이 원자에서 튕겨서 나가요.
그래서 튕겨져 나간 전자는 전자를 하나 잃은 이 구리 원자가 이 떠다니는 전자를 당깁니다. 자신의 빈 공간을 채우기 위해서 떠다니는 전자를 당겨요. 그래서 이 전자가 이 빈 공간에 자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전자가 튀어나온 이 자리는 다른 전자가 와서 이 자리를 메꿔줍니다. 이런 현상이 반복되면서 전자들이 이동하게 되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지금 배운 것들을 생각해가면서 아까 처음에 전자 이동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전자를 다시 한번 이동시켜 보겠습니다. 쭉 하고 이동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전구에 불이 들어오죠. 네. 그리고 전자는 지나갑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가 전자가 어떻게 이동하는지는 배웠는데 왜 전자가 지나가면 여기에 불이 들어올까요? 왜 전자가 지나가면 전등에 불이 들어올까요? <laughs> 그 이유는 바로 전자가 전하라는 전기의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그 근본이 되는 전하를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전하 궁금하시죠? <laughs> 이 전하는 다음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관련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전취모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포털 사이트 다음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전취모를 검색을 하시면 다음에서는 제가 관리하는 T스토리 블로그가 검색이 되고요. 네이버에서는 제가 운영 중인 전취모 네이버 카페가 검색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 티스토리에 그대로 <laughs> 올려놓으니까요. 다음 포털 사이트에 전취모 검색하셔서 티스토리에 오셔가지고 많은 정보 가져가시는 것도 도움 되실 것 같고요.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제가 전기에 관련된, 시험에 관련된 이런저런 자료들 제가 올려놨으니까 어, 전기 관련 자격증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예, 티스토리나 네이버 카페 전취모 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 주소는 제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에 놨으니까요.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티스토리나 네이버 카페 전취모에 편하게 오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축구 경기장입니다. 제가 이 사진을 왜 가져왔냐면 오늘 배운 원자의 크기를 축구장의 크기라고 비유를 하면 그 원자 핵은 축구공의 크기와 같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원자핵은 엄청 작다는 얘기죠. 그러면 전자는 원자핵보다 작은 전자는 얼마나 작을까요? 비유를 하자면 축구장에 있는 먼지의 크기만큼 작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작은 전자가 이동을 하면서 이렇게 어두운 축구장을 밝게 비춰주기도 하고요. 자동차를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철도 움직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수출입할 때 사용하는 그 큰 컨테이너도 들었다 놨다 합니다. 이런 아주 작은 전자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런 큰 일들을 해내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일 배우는 작은 지식들이 하나하나씩 모여서 우리가 목표한 것을 저는 이루게 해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도 변화시켜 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매일 작은 지식들을 하나하나씩 쌓아가신다면 목표하신 전기 관련된 자격증은 충분히 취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기 관련 자격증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 자격증 취득 가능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전취모 스터디그룹 대표 강사 임규명이었습니다. 안녕!